안녕하세요. 요즘 금리가 치솟고 있는 상황에 차량 구입 방법도 다양해져 가고 있는 추세로 변하고 있는데요. 일반 할부 구매와 중고차 구매를 보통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는데 요즘은 장기렌트로 차량을 빌려 운용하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장기렌트가 요즘 같은 시대에 더 많이 부각이 되면서 다소 생소하셨던 분들 사이에서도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장기렌트의 장점을 상세하게 설명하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최근 반도체 수급의 불안정과 경기 침체 및 물가 상승으로 인해 차량의 출고가가 상당히 많은 인상폭을 가지고 오면서 이제는 자동차 시장에서 가성비라는 단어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까지만 해도 인기가 많은 차량의 경우에는 개인이 구매하셨을 때 대기기간만 무려 일 년에서 삼십 개월까지 선보이면서 소비자분들이 기다림에 지쳐가셨죠. 장기렌트 장점 중 하나가 바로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재고 차량과 조건만 부합하다면 최소 삼 일에서 이 주 이내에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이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이 찾아주셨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가까워질수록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넘어와서는 페이스리프트와 풀 체인지 등을 통해 차량의 출고가가 너나 할 것 없이 대폭 상승하고 취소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출고 기간이 과거에 비해 다소 짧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렌터카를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더욱 많아진 것은 사실입니다. 과거에 비해 변경의 주기가 잦아지면서 차량의 가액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이면서 잦은 변경에서 오는 기존 차량의 감가 하락으로 인해 구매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지만 금방 구모델이 되어 손해를 보는 듯한 경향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방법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장기간만 이용하신 뒤에 차량을 반납하여 신차로 원활하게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차량이 매입되지 않을까, 감가가 하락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나도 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새로운 차량으로 걱정 없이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대리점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것도 장기렌트 장점 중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차량을 판매하는 대리점에 가보시면 기존 그 브랜드의 차량을 이용하신 분들이나 구형 모델 등만 단 몇 프로의 할인만 들어갈 뿐 특별한 출고가 할인 및 프로모션에 대한 것은 볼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 수입 브랜드라면 더할 것입니다. 수입 차량의 대리점의 경우 각 딜러분들마다 상이하게 이야기해 혼돈을 초래하기도 하죠. 하지만 장기렌트는 차량 제한 없이 모든 차량이 면세가 십 퍼센트가 가능하면서 업체에서는 제조사의 차량을 구입할 때 대량으로 주문하기에 제조사 측에서 추가로 하고 있어 더 낮은 출고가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직접 이용기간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삼 년에서 오 년 단위로 가능하며 설정해주신 기간이 종료된 후에 남은 차량의 잔존가치를 먼저 출고가에서 제외한 뒤 이용료를 산정하기에 할부금보다 합리적인 이용료가 가능한 것입니다. 일상의 용도로 인기가 많지만 장기 렌터카는 특히 사업자분들께서 더 찾아주시는데요. 개인이나 법인 사업자분들 모두 이용료 및 유류비, 통행료 등 차량을 유지하기 위해 들어간 비용이라면 계약을 유지하시는 동안에는 매년 천오백만 원까지 경비 처리를 받아 절세 효과까지 제공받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임대하신 차량의 경우 업체의 명의로 등록되어 있어 차량의 출고가의 칠 퍼센트를 납부하셔야 하는 취득세는 물론 어떤 세금도 납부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차량의 배기량에 따른 자동차세와 차량 구입으로 인한 재산 증가 등의 영향을 전혀 주고 있지 않아 다양한 부대 비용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견적 비교를 통해 조금 더 합리적으로 이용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있죠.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업체와 새롭게 생겨나는 신생 업체들을 통해 견적서를 받아보시고자 하는 경향이 많은데요. 업체가 다양한 만큼 견적도 다양해야 합니다. 거기에 가지고 계신 조건이 개개인마다 상이하기에 그만큼 견적도 각양각색이어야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적 비교를 여러 곳에서 받아보아도 크게 차이가 나지 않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업체에서는 전문 플래너들이 이십여 개가 넘는 업체의 견적을 한 번에 비교해서 고객님께 딱 맞는 최적의 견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 대일 개별 상담을 통해 면밀하게 가지고 계신 조건을 파악한 뒤 합리적인 견적을 받고 업체들마다 산출되는 견적서를 분석한 뒤 비공식적인 추가 할인까지 진행해 최고의 견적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사 프로모션까지 받아보신다면 더욱 경제적으로 차량을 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는 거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전문가분들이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있지만 저희는 어떠한 수수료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오늘 장기렌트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려보았는데요. 요즘 같은 불경기에 원하는 차량을 경제적으로 알뜰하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